매일 공감 연습 강의 이십오 번 엄마의 불안을 아이에게 전가하지 말자. 아, 믿음이 가지 않더라도 의식적으로 믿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. 아이를 사랑하나요? 라고 묻는다면 누구나 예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. 아이를 믿나요? 라고 묻는다면 선뜻 대답하는 사람이 적습니다. 이래서 엄마가 널 믿겠니? 라는 말 대신에 엄마가 믿을게 라고 말할 수 있는 힘은 엄마의 의지입니다. 노력입니다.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부모의 불안을 아이에게 투사, 이 프로젝트라고 하는데 또는 전가하면 안 됩니다. 아이의 행동으로 인해 생기는 불안을 과장되게 이런, 어, 전가할 때는 과장되게 말하곤 하고요. 또 나쁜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. 어, 어떻게 과장되게 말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아이가 조금만 실수하거나 잘못해도 왕따 된다. 그러니까 아이가 친구들하고의 사-, 관계가 좀 나쁘면 왕따 될 것 같거든요. 추측이 돼요. 왕따 된다. 너 그렇게 하면 바보 돼. 너 그렇게 많이 간식 많이 먹으면 돼지 돼. 얼어 죽는다. 이런 말들은 사실 객관적으로 급정되지 않-, 어, 검증되지 않고요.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추측한 것일 뿐입니다. 추측이지 사실이 아닙니다. 어, 생각의 오류입니다. 아이에게 어떤 나쁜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봅시다. 아이는 순간적으로 겁을 먹거나 행동을 멈출 수 있습니다. 근데 일시적인 효과만 나타날 뿐이고요. 결과적으로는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. 지속해서 계속 듣게 되면 위축되거나 잘못된 두려움을 갖게 될 수 있고요. 사실이 아닌 추측에 근거한 이야기잖아요. 그렇게 되면 점점 부모의 말을 믿지 못하게 됩니다. 그러면 신뢰가 깨지게 되고요. 대화가 어려워집니다. 왜 그러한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 명확히 알 수 없어서 혼란스러워집니다. 아이는 잘못된 생각을 학습하게 돼서 배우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여러분의 불안을 아이에게 전가하지 마셔야 합니다. 소통과 공감으로 만드는 성공적인 행복한 인생 소공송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